너는 기억하라. 과거를 기억하라. 근데 그 과거가 어떤 과거였느냐면 애굽에서 종되었던 과거예요. 과거에 너는 죄의 종이었다. 욕심의 종이었다. 하나님도 모르고 예수도 모르고 단지 눈에 보이는 세상 것에 취하여 세상 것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려고 한 너였다. 근데 이제는 하나님께서 너를 구원하여 하나님 백성 되게 하지 않았느냐. 여러분, 구원받음 하나님 백성 된 그 하나만 가지고도 여러분 마음에 만족과 감사가 넘쳐나게 되고, 그리고 필요한 것은 하나님 공급하실 테니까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할렐루야. 두 번째로 기억해야 할 것이 뭐냐면 재물 얻을 능력을 하나님이 주신다. 재물 얻을 능력이 하나님께로부터다, 이런 뜻이에요. 신명기 팔 장 십팔 절에 보니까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은 욕심에 눈이 멀어서 재물을 주신 하나님을 지금 부정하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아 기억하라, 기억하라. 재물 얻은 능력이 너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누구로부터다? 하나님께로부터다. 하나님께서 모든 여러분 삶의 영역의 공급자이시고 그것을 얻을 수 있는 능력이 하나님께로부터다라는 이 기본적인 사실이 여러분들에게 믿음으로 세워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따라합시다. 광야길을 걷게 하시는 것. 왜 나에게 광야길을 걷게 하시는가? 신명기 팔 장 이 절 말씀 보니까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너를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따라합니다. 기억하라. 하나님께서 애굽에 있는 백성들에게 광야길을 가게 하신 것이 아니라 그 애굽에서 구원하여 애굽에서 빼내서 애굽에서 건져서 하나님께서 해방시켜서 자기 백성으로 삼으신 다음에 광야길을 가게 하신 겁니다. 거기에 전제되는 것이 뭐냐면 그 광야길일지라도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동행, 함께하심. 할렐루야. 인생 광야길에서 하나님 앞에 내 믿음을 보이는 겁니다. 내 믿음을 나타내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반응으로 너희가 나를 얼마나 신뢰하느냐, 얼마나 나를 믿느냐를 하나님 알고 싶었던 거예요. 마지막으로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억하라. 네가 애굽에서 종이 되었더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강한 손과 편팔로 거기서 너를 어떻게 인도하여 내었나니. 아멘. 그들이 광야길 가는 것 같지만요, 그들이 자기들의 발로 험한 길 가는 줄 알았지만 아니에요. 하나님이 강한 손과 편팔로 안아서 때로는 번쩍 들고 때로는 등에 업고 그 길을 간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금년 한 해 그렇게 인도하셨고 또 앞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은혜로 주어진 이천이십오 년 아직 오지 않았지만 새로운 한 해에도 그렇게 크신 팔과 편팔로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